제가 산 굿즈는요, 기차놀이 세트, 액막이 아크릴 키링 세트, 색지 이 종이고요. 이건 제이미샵에서 구매한 엽서 세트예요. 기차놀이 세트부터 살펴볼게요. 이게 내용물이 엄청 혜자더라고요. 가격도 저렴하고 안에 내용물이 정말 푸짐했어요. 먼저 포카 세트 개봉해볼게요. 홀로그램 포토카드고요. Myungtae, 신주, 개수 이렇게 삼 종 들어있네요. 아, 홀로그램이랑 포카가 더 빛이 나네요. <laughs> 너무 이뻐요. 그리고 같이 들어있는 아크릴 플레이트예요. 이게 이번에 새로 그리신 그림 같은데, 아, 그림 너무 재밌더라고요. <laughs> 진심인 Myungtae와 신주, 개수만 혼자 즐겁네요. <laughs> 한라봉 캐릭터도 깨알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같이 들어있는 지류 세트인데요. 이게 인화사진 다섯 장, 엽서 다섯 장 이렇게 들어있어서 총 열 장이나 들어있어요.
아, 매장에 있던 등신대 그림이 이렇게 인화 사진으로 있구나. <laughs> 아, 모델 강신주다. 아, 발짓. <laughs> 그리고 액마기 아크릴 키링 세트 개봉해볼게요. 아, 포카 뒷면 너무 귀여워요. 여기에도 포카가 한 명씩 삼 종이 들어있네요. 아, 강신주가 제일 낫다. <laughs> 그리고 이 아크릴 키링이 줄줄이 굴비처럼 엮여있는 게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. <laughs> 강신주는 일본 캐릭터 페코 닮은 것 같아요. <laughs> 혀 낼름한 모습이 너무 귀여워요. 진짜 명태랑 엮여있는 게 정말 코믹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그리고 랜덤 색지는 이 종을 샀는데 첫 번째는 강신주가 나왔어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명태 나오고 이렇게 공 한 명씩 사이좋게 다행히 나왔더라고요. 색지는 둘 다 정상적인 그림으로 나왔네요. <laughs> 그리고 구매 특전 엽서 살펴볼게요. 엽서도 골고루 잘 나왔어요. 신주 두 장이랑 명태 두 장, 개수 하나. 다 마음에 드는 엽서들로 잘 나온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만 원 특전 포스터는 제가 진짜 강신주 진짜 갖고 싶, 이거 되게 갖고 싶었거든요. 근데 이게 딱 나와서 진짜 너무 행복했어요. <laughs> 시타 작가님 정말 표정의 달인이에요. <laughs> 그리고 방문 포카 이쁜 거만 몇 장 갖고 와봤는데요. 개수는 이게 제일 귀엽더라고요. 그리고 명태도 이 가운데 손가락. <laughs> 강신주도 이게 제일 인기가 많았어요. 강신주는 제 눈에 이쁜 포카가 되게 많더라고요. 이렇게 방문 포카도 살펴보았고, 그리고 이거는 어핑 팝업 때 나왔던 굿즈인데, 어, 제이미샵에서 재고가 있어서 구매를 했어요. 매장에 전시된 그림이 알고 보니까 여기 이 엽서 세트에 꽤 있더라고요. 그래서 구매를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. 꽤 많이 들어있죠. 아, 엽서 뒷면도 이렇게 깨알같이 캐릭터 그려져 있어요. 아, 진짜 너무 귀엽다. <laughs> 이제 한 장씩 살펴볼게요. 어, 되게 차림이 패셔너블하네요. 어, 이것도 같은 컨셉인가봐요. <laughs> Myungtae 옷 되게 화려하네요. 강신주도 뭔가 힙하네요, 진짜. 아, 그리고 이 진지한 스케치, 아, 이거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. 재수도 어쩌려고 진지한 모습이고, 이거 매장에 있었던 그림이네요. 아, 제가 이 엽서를 산 이유예요. 이거 그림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. <laughs> 이 표정이랑 상반된 차림, 이 머리띠 진짜 너무 귀엽다. <laughs> 오, Myungtae, 오. 아, 그리고 매장에서 이 그림도 진짜 너무 좋았는데 여기에 있었어요. 아, 멋있는 그림이 여기 엽서 세트에 다 있죠. 이 새 엽서는 진짜 얘네들스럽게 나온 것 같아요. <laughs> 너희들스러워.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엽서 두 장이에요. 아, 행복하다. 그리고 이 그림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. Myungtae 엽서 중에는 이게 제 픽입니다. <laughs> 마지막으로 이 두 장의 엽서도 정말 멋지네요. 이렇게 명태새끼 말려버려 모펀 카페 후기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